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지난주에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급등한 시점이에요. 급등한 시점이 이미 10배가 올라온 상황에서 급등을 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 성장세가 이어진다는 겁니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자, 그 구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무엇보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반도체 장비주죠. 그리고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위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엔비디아가 독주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에 뭐가 들어가죠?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가죠. 어떤 메모리 반도체? HBM. 그리고 HBM 장비가 뭐예요? TC bonding. 그쵸? TC bonding 장비인데 이게 지금 한미반도체에서 독점이에요. 근데 여기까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만 이해를 하고 갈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GPU, 그쵸? GPU는 비메모리잖아요. 비메모리 반도체인데 이게 지금 가격이 이렇게 계속해서 비싸지고 지금은 독점을 하고 있고 이 경쟁사들을 많이 떨어내기 위해서 참 많은 그 전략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경쟁사가 없습니다. 물론 삼성하고 하이닉스 이렇게 두 가지에서 경쟁을 하고 있지만 유일하게 장비 쪽 있죠. 본딩 장비, 즉 패키징 장비에서는 한미반도체만 유일하게 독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한동안은 유지가 될 거예요. 이미 한동안 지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서버를 증설하고 있는 그런 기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주식시장에서 먼저 반영하는 게 가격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만약에 무언가 서버 증설이 끝나고 다음 사이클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 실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고 실적으로 반영되는 그 상황에서는 주가 올랐죠. 그러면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그 숫자를 찍어낼 수 있을 거라는 건 사실상 나와봐야 합니다. 그럼 지금은 왜 이렇게 올라요? 기대감만 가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로 잘 나올지 모르니까. 계속해서 증설해야 되는데 작년 기준에서 GPU가 나간 거 있죠. 서버용 GPU. 그걸 합쳐서 AI 반도체라고 부르죠. 이쪽에 나가는 게 개당 4천만 원, 5천만 원짜리가 15만 개. 한 업체에서. 그쵸? 1등, 2등이 동일해요. 1등이 마이크로소프트고 2등이 메타입니다. 메타. 15만 개씩 가져갔어요. 그리고 15위인가가 테슬라인데 15,000개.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메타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올해 5배 증가를 시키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나온 기대감을 지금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실제 실적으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실적치에 대한 기대감을 <laughs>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진짜 냉정하게 바라봐야 된다. 근데 지금은 주가 올라가는데 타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타점이 중요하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렇죠? 우리는 기대감이나 뭐 산업의 전망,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이런 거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빨리 반영되는 게 무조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게 주식시장 시세가 형성되는 원리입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되는 것.
그렇죠? 자, 그러면 이 가격이 먼저 반영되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가능한지를 보겠습니다. 이거 실제 제 계좌입니다. 그렇죠? 1월 2일부터 3월 29일까지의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이제 3월 끝났죠. 그러니까 3분기가 아니라 3개월 동안 있었던 제 계좌 수익률이 690%예요. 사실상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손실난 부분까지 다 포함돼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투명한 인증 방법은 없고 조회를 눌러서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떤 매매를 하고 있는지 알면 깜짝 놀라실 텐데, 무엇보다 이 정도의 수익을 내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종목 관련돼서 이해를 하게 되면 제가 장담컨대 어떤 종목에 가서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왜? 종목군은 다르지만 동일한 매매가 진행되거든요. 자, 보세요. 에브리 보시죠. 언제 공략했죠? 신고가 돌파 구간 하나, 둘, 셋, 3거래일 몇 프로? 47%. 그쵸? 그리고 반도체, 한미반도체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반도체 굉장히 강하죠. 네패스, 아크 2월달 칩니다. 어때요? 신고가 돌파 구간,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32%. 3월달 자람테크놀로지 신고가 돌파 구간 매수 하나, 둘, 셋, 3거래일 동안 74.8%. 매수 매도 빼면 하루예요. 하루. 자, 그리고 DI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돌파 구간 매수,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18%, 22% 수익 모두 다 인증을 했고 확인을 하셨죠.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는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 수익난 부분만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까 전에 제가 계좌 수익을 함께 오픈을 한 겁니다. 계좌 수익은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좌 수익을 까는 것만큼 투명한 인증 방법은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가격에 대한 이해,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이런 매매가 가능해지고 타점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정말 주식시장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어야 돼요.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것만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방법입니다. 한미반도체 최근에는 제가 매매를 못했어요. 하지만 한미반도체가 계속 살아있는 상황을 체크하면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매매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한미반도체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타점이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여기 보세요. 3월 29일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다 반도체입니다. 내용 확인해 동진쎄미켐. 자, 내용 보시면 금요일날도 3% 상승했죠. 그 전날에도 상승을 했습니다. 45,350원 3월 28일날 매수했고요. 47,150원 3월 29일날 매수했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 매수한다는 거죠. 한미반도체가 강하니까. 그렇죠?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가 강하기 위한 조건은 뭘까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도 함께 동반돼서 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러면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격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되고, 한미반도체가 살아있을 때 동안은 우리가 계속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무료로. 왜? 이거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공략하는지 다 보셨죠? 반도체라고 공략하는 게 아닙니다. 한미반도체 좋은 거 알아요. 그리고 왜 좋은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메모리 반도체는 대체 불가해요. 지금은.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근데 비메모리는 지금 경쟁사들이 있죠. 메모리 반도체가 오히려 경쟁사가 없어요. 하지만 거기서 조금 깊게 들어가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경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마이크론하고 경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capa를 나눠 먹는 이 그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는 너무 오래됐고, 메모리 쪽으로의 이 장치 산업 이쪽은 사실상 지금 신규 투입이 불가능해요. 근데 비메모리는 지금 하고 있는 기업들이 뭐 한 서너 개 되죠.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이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철저하게 가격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엔비디아가 꺾여도 AI 산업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 한에는 메모리 반도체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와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종의 원자재 취급을 받던 그런 상황하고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데이터의 처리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비중은 더 높아지고 있고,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비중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금 진행되고 있는 기대치를 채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믿는 게 아니라 가격을 믿는다는 겁니다. 즉 타점을 믿는다는. 그래야 우리가 기간을 좁혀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내용을 제가 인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가가 지금 굉장히 높은 거 맞아요. 맞는데 올라가는 주식이 더 가는 거고, 그 올라가는 끝에는 어떤 부분이 발생하느냐? 실적이 개선됩니다. 즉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그렇죠? 직전 실적을 넘어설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다. 왜? 기대감이 존재하니까. 하지만 직전 실적을 넘어가는 그 구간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쵸? 올 한 해도 올 한 해까지는 남았, 그쵸? 전 그렇게 봅니다. 일단 한 번의 설비 투자 사이클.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실적이 나쁠 때 올라서 이제 실적이 개선되는 첫 번째 단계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뭐 다른 그 반도체 종목군들이 실적이 개선되는 상황은 언제 벌어질까요? 하이닉스의 실적이 개선될 때 연 단위로. 그럼 올해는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타점을 보자. 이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핵심 내용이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세가 왜 형성이 되는지, 시세 형성의 원리, 그리고 시세가 형성되고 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돌파 구간이죠. 싸게 사지 마세요. 주식 싸게 살라 그러면 못 삽니다. 왜? 실적이 좋아지고 나서 사야 되니까 당연히 시기상 안 맞죠. 그럼 시간 투자해야 되는데 돈으로 유일하게 못 사는 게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무조건 시간을 봐야 되고, 시간을 봤을 때 우리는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시간을 좁혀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가격적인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다. 무료로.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시세가 형성되는 원리, 그리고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내용 정리를 한번 하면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왜? 가격이 먼저 뜨니까. 그쵸? 가격이 올라가면서 지속적으로 앞으로 좋아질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건 왜 그래요? 강한 종목이 더 강하니까. 왜? 기대감이 존재하니까. 그럼 그 기대감을 먹고 주가가 클 때는 언제까지 가요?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근데 우리는 지금 뭘 찾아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죠. 그럼 언제예요? 끝일 가능성이 더 높다. 10중 8, 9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8, 9에 따라가는 게 맞아요. 그쵸? 1에 따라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8, 9에 따라가자. 그리고 그런 구간은 타점, 즉 돌파 구간에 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이 4월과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러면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군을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매매를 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